그럼 이제 저희 포럼 제4회 세미나를 메타버스 미래포럼 박종일 의장님께서 개회사를 해주시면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큰 박수로 저희 의장님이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희가 그 메타버스 미래 포럼이 올해 이제 4월 달에 창립 세미나를 이제 국회에서 가진 거를 시작으로 해서 저희가 오늘 이제 그 주제를 바꿔가면서 이제 그 세미나를 해오고 있는데 오늘 제 4회째를 맞이했습니다. 지금까지 이제 진행된 거를 돌이켜 보면 그 R&D의 그 주요 이슈라든가, 그 다음에 또 그 메타버스의 윤리 문제, 그 다음에 메타버스가 이제 우리의 삶을, 도시를 어떻게 바꿀 것인가 하는 주제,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해왔고요. 오늘 주제는 메타버스가 의료를 어떻게 바꿀 것인가 하는 문제에 대해서 진짜 이 분야에서 의료 메타버스 관련된 곳에서 분야에서 그 지금 리딩하고 계시는 이제 서울대학교의 공현준 교수님, 김현영 교수님, 그리고 한국과학기술연구원의 황재인 박사님을 그 연사로 모시고 뜻깊은 강연을 듣게 되었습니다. 이제 강연이 끝난 후에는 패널 토론을 통해서 또 여러분들의 의견도 구하고 우리가 그 전문가들의 심도 있는 토론도 이어질 예정입니다. 오늘 이렇게 귀한 걸음 해주셨는데 모쪼록 끝까지 잘 흥미로운 강의 잘 만끽하시고 좋은 토론 이어질 수 있도록 그래서 아주 좋은 성과를 가진 세미나로 남기를 기대합니다. 저희가 하는 세미나 내용은 녹화를 해서 이제 유튜브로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나중에 이제 혹시 놓치신 내용 같은 거 궁금하시면 또 유튜브에서 확인하셔도 좋고요. 그래서 오늘 좋은 시간 가지시길 기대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